작년 말 기준으로 칠백칠십 조. 근데 올 삼 분기 기준 천백 조입니다. 일감이 홍수처럼 밀려들고 있는 거예요. 주도주로서의 어떤 기능, 제가 생각하기에는
하반기 주도주 이번에는 좀 짚어보겠습니다.
네네네.
상반기에 이차전지 관련주, 뭐 배터리 관련주라고도 하는데 굉장히 뜨거운 흐름을 보이다가 이번 주 조금 쉬어가는 모습입니다.
네.
이차전지주 업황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일단은 그 주가라는 거는 실적이 말을 해주는 겁니다.
예. 네, 그렇죠. 네.
거기에는 각종 노이즈가 낀다고 해도 실적이 뒷받침되면은 그 회사의 주식은 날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일단 우리나라 배터리 삼 대의 수주 잔고가 작년 말 기준으로 칠백칠십 조. 근데 올 삼 분기 기준으로 얼마인 줄 아세요? 천백 조입니다.
아, 네.
이게 지금 삼 분기 만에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가 늘었다는 얘기예요.
예, 예.
일감이 홍수처럼 밀려들고 있는 거예요. 이제 이 분기 실적들이 발표가 되죠.
음.
아마 이 분기 실적들을 발표가 되면 깜짝 놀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소재업체들도 마찬가지고요. 일부 소재업체는 이제 캐펙스 투자가 많았으니까 그 매출액은 굉장히 큰 폭으로 늘지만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약간 규모 자체가 줄 수가 있어요.
예. 예.
그건 여러분들이 좀 감안을 해서 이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제가 생각하기엔 뭐 일부에서는 이제 얼마 전에 이제 그, 그, 그 배터리 관련주들, 특히 이제 양극재 회사들 같은 경우에 급락을 한 경우들이 있었는데, 그것도 일종의 하나의 노이즈라고 얘기할 수가 있죠.
예.
뭐 중국 기업이, 중국의 배터리 기업이, 배터리 소재 기업이라고 하면 정확하게 하면 배터리 기업입니다.
음. 그렇죠. 네.
고션이 미국에 뭐 승인을 받았다.
음.
승인을 받은 건 아니고요. 거기에 땅을 산 거는 확인이 됐죠.
네.
근데 이제 그런 어떤 노이즈 때문에 많이 급락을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일부에서는 미국의 그 전기차, 아까 배터리 시장 자체를 갖다가 한국이 독식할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점유율이 많다고 뿐이지 독식을 할 수는 전혀 없다라는 얘기예요.
네. 음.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이미 한국의 배터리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선정을 하고 있어요. 가령 엘지 에너지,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가 그 이천이십오 년까지 삼백 기가와트, 그 다음에 에스케이온이 이천이십오 년 역시 이백 기가와트, 그 다음에 일부는 지금 생산을 하고 있는 거고요.
예. 음. 예.
근데 중국 기업 하나가 거기 들어왔다라고 합시다.
음.
공장을 짓는데 이 년이에요. 그 다음에 수율을 잡고, 양산 수율을 잡고, 가동을 체크하는데 이 년 걸립니다.
그렇죠. 네.
그 사 년 사이에 <laughs> 그게 들어왔다고 한국 배터리 업체들, 그 다음에 배터리 소재 기업들이 큰 타격을 받을까요?
음. 음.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떤 이런 노이즈를 제거하고 기업의 실적에만 주목해 본다고 하더라도 하반기 배터리 기업들, 특히 그, 그 배터리 관련 기업들의 어떤 그 주도주로서의 어떤 기능, 이것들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변하지 않을 거라고 뭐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예.
방금 잠깐 언급하셨는데 이제 중국과 우리나라의 배터리 경쟁 본격화되는 모습인데 중국 배터리 기업들이 이제 미국 아이알에이법을 우회해서 미국 시장에 진출한다는 것이 지금 이슈가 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어떤 내용인가요, 이게 구체적으로?
일단 그 아이알에이법에 의해서는 그 우려 국가, 그 우려 국가, 우려 기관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네. 네.
핵심 우려 뭐 기관, 거기에는 뭐 우려 국가라고 하면 일단 인프라법에서는 정의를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그게 중국, 러시아, 북한, 이란을 지칭합니다.
네, 네.
거기에 속한 나라들, 그 그쪽에서 그, 그 채굴되거나 가공된 핵심 광물에 대해서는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전혀 못 써요.
네.
일단 지금은 쓸 수 있죠. 그 핵심 광물에 대해서는 전혀 못 쓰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런 보조금을 못 받아요.
그렇죠. 네, 네.
그 다음에 그 따라서 이제 그, 그 중국 기업들이라든지 이런 어떤 배터리 그 기업이라든지 배터리의 어떤 소재 기업들이 미국에 진출해야 이득이 없죠.
네.
그러니까 중국 기업들 갖다 원천 봉쇄하는 겁니다.
음.
그게 이제 중국 같은 중국의 배터리 기업들은 그럼 어떤 수를 낼까요? 큰 시장엔 북미 시장을 놓칠 수는 없잖아요, 미국 시장을.
그렇죠. 네.
그러니까 씨에이티엘 같은 경우에는 자신들은 자본을 안 대고 기술 제휴만 하는 형태로 포드랑 합작회사를 만들고, 고션 같은 회사들이 이제 이 우회해서 이렇게 들어가려고 하는 겁니다.
네, 네.
고션이 이제 사실은 실제 주인은 폭스바겐이에요.
예, 예.
폭스바겐, 미국의 자본도 있고요. 거기에 이제 중국 자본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다른 자본들을 등에 업고 미국 진출을 갖다가 끊임없이 이제 꾀하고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그게 가능하냐 불가능하냐라는 말을 갖다가 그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제 좀 많이 질문들을 하시는데요.
네.
가능은 한데 굉장히 많은 장애물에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 벌써 일단 그 이번에 이제 고션 문제 때문에, 고션이 이제 그 거기에 공장을 짓는 문제 때문에 미중 전략 경쟁 하원이죠.
예.
미국 하원에, 미국 하원에 미중 전략 경쟁 특별위원회라는 게 있습니다.
음.
이걸 갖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깊게 생각해요. 왜 전략 경쟁, 미중 전략 경쟁 특별위원회라고 할까?
음, 음.
일단 의회조사국 같은 경우에는 이천 년도만 하더라도 그 중국을 갖다가 어떻게 보면 포용하자는 입장이었지만 의회조사국의 보고서를 보게 되면은 최근의 보고서는 뭐예요? 중국을 갖다가 미국의 유일한 경쟁자로 인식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따라서 미국은 사실 뭐 미중 간의 그 물리적인 전쟁을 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반도체법을 통해서 첨단 반도체의 그, 그 중국 굴기를 일단은 막는 게 첫 번째 요건입니다.
네.
두 번째로는 미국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왜 전기차 배터리에서 아이알에이법을 해서 중국을 견제하느냐라고 의문을 가질 필요가 있는데, 미국은 자동차의 국가였습니다.
네.
포드 시대 때부터.
음. 음.
근데 그 자동차 패권을 갖다가 미국, 일본하고 독일한테 완전히 잃어버렸죠.
예.
근데 지금 완전히 그 판을 엎을 수가 있는 판이 마련된 거예요.
음.
내연기관의 판, 내연기관을 전기차로 옮겨가면서 판을 옮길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근데 거기에 유일하게 또 장애물이 되는 게 중국이거든요.
그렇죠.
중국은 중기, 어, 어떻게 보게 되면 전기차의 선두 국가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미국이 그 자동차 굴기를 다시 할 수 있으려면은 어떻게든지 중국을 막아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다시 얘기로 돌아가면 미중 경쟁 특별위원회 의원 네 명이 그 지엠 씨이오, 포드 씨이오를 만났습니다.
음.
그래서 만나서 한 얘기가 뭐냐면 씨에이티엘하고의 합작을 하지 말아라. 고션에 대해서도 그, 저, 그 일종의 그, 그쪽에 공장 짓는 것 자체를 갖다가 허가하지 말아라.
예.
이런 압력 자체, 압력 자체를 갖다가 그게 바로 어제 발기사입니다.
음, 음. 예.
이런 압력 자체를 갖다가 계속 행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중국은 미국 시장 및 북미 시장에 어떻게든 진출을 하려고 노력을 하겠지만 그게 아까 얘기한 이런 여러 가지 어떤 지정학적 요건들, 그 다음에 미국 정치권에 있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거다.
음. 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그러면 아까도 뭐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실적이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차 전지는 하반기에도 상승 여력이 뭐 남아 있을까요?
네.
모멘텀이 뭐 뭐가 있을까요? 있다면.
일단은 저는 계속해서 좋은 수주들이 뒷받침이 되고 있는 거니까요.
네. 아, 예, 예.
시장을 갖다가 계속해서 그 수주들이 뭉비듯이 밀려오고 있는 것들이니까 따라서 그런 것들이 이제 모멘텀으로 굉장히 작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네. 음, 네.
실적들이 지금은 이제 그 수주만 받아놓은 거지만 그 실적들이 이제 점차적으로 지금 캐펙스 투자를 한 것들이 서서히 가동을 시작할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그럼 매출액은 기하급수적으로 늘 거고요. 거기에 영업이익도 기하급수적으로 늘 가능성이 많다는 얘기죠.
네.
그걸 이제 투자자들이 눈으로 확인하게 될 거란 얘기입니다. 이 자체가 모멘텀이 될 거란 얘기죠.
음. 음. 자, 이제 마지막으로 다음 주 투자 전략 여쭤보겠습니다.
예. 네네네.
우선 다음 주 장세 어떤 것들을 좀 살펴봐야 될까요?
네. 일단 제가 말씀드리는 거를 갖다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들어야 될 것 같아요. 갈 주식은 그래도 간다.
아, 네.
근데 이제 매크로적인 상황을 놓고 오게 되면 아까 제가 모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이 너무 앞서 나가는 기운들이 있다.
네.
그래서 그걸 갖다가 어떻게든지 억누르려고 하는 그 특히 연준의 시도가 있을 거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어떤 단기적인 조정 가능성은 미국 주식시장이든 유럽 주식시장이든 우리나라 주식시장이든 얼마든지 있을 수가 있다.
네.
뭐 쉼없이 달리는 시장은 없는 거니까요.
그렇죠. 네.
그렇지만 그거는 그 완전히 깊은 조정은 제가 생각하기는 아닐 거다.
음.
그 다음에 그런 조정 와중에서도 갈 주식은 가더라.
네.
그럼 미국 주식에 가령 뭐 엔비디아라든지 테슬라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양극화가 좀 나타날 것 같다라고 보는 거고요.
네. 네. 네.
우리가 좀 유심히, 우리나라 증시에서 우리가 좀 유심히 봐야 될 거는 뭐냐면은 turnaround 유월 일일에서 십일까지의 수출은 계속해서 마이너스를 하다가 좀 플러스로 약간 돌아섰죠.
네.
그게 이십 일까지 통계가 이제 발표가 됐거나 이제 발표가 될 텐데 우리나라 수출들이 좀 늘어나느냐 이걸 갖다가 좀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우리나라 기업들 같은 경우, 우리나라 경제 같은 경우에는 일단 수출 의존도가 크니까 그게 제일 중요한 변수가 되겠죠.
음.
마지막으로 두 가지 이제 해외 요인을 따진다고 그러면은 두 가지 변수에 의해서 반도체법에 의해서 우리나라 그 에스케이라든지 삼성이 중국 시장에서 확장을 갖다가 마음대로 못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근데 그걸 갖다 일 년 유예했는데 그게 올 시월까지거든요. 음. 근데 일부에서는 이제 그 몇 년 더 연기해 준다는 소리가 있는데 상무부에서 공식적으로, 미국 상무부에서 공식적으로 확인된 뉴스는 아닙니다.
네. 음. 네.
그 뉴스를 갖다가 유심히 봐야지 결국은 이제 그 반도체 섹터가 얼마나 갈 거냐가 결정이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이알에이, 아까도 했지만 핵심 우려 그 기구나 혹은 기업에 대한 정의를 갖다가 미국이 어떻게 내릴 거냐.
네. 네.
그 부분에 대한 확실한 정의를 갖다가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될 것 같고, 우리가 요구하는 거는 미국과, 미국과 에프티에이를 맺은 국가, 그게 이십일 개 국가인데 그 외의 국가들, 가령 뭐 우리나라가 소재 부분에서 많이 의존하고 있는 아르헨티나나 인도네시아에서 나오는 핵심 광물도 좀 인정을 해줘라.
예.
이걸 갖다가 요구를 하고 있는데 그걸 갖다가 받아들이느냐 여부들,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한 변수가 될 거라고 봅니다.
음. 네. 음. 네.
예.